탕 안에 있을 때나 사우나 이런 거 들어가시면 가만히 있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이제 목 주변이 시원하다. 이거 아닙니까? 그래, 돈 되는 거 하나씩은 가르쳐 줘야 돼요. 아, 메포츠 운동 스물여덟 번째 체험을 하러 어, 왔습니다. 우리 빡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궁뎅이.
저건
와, 그래서 한 이, 삼 일 궁뎅이 진짜 많이 아팠어요.
맞아요.
네.
그, 그 근육이 이제 대부분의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앞쪽, 뒤쪽만 하는데 이쪽을 안 해주니까 받쳐주지 못하거든요.
어. 뭐 바라는 건 근육을 더 많이 키우는 거는 어렵다 하더라도 있는 근육이라도 좀, 예? 탱글탱글 좀 유지할 수 있게끔 그렇게 도움을 드리는 곳이 바로 여기, 네, 메포츠 어, 사실 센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일단 신발 먼저 벗어볼까요?
자, 벗으라면 또 벗겠어요. 네, 갑니다.
다리 모아볼까요? 오케이. 다리 모은 상태에서 발목 걸어주고 무릎 걸어주고. 자, 여기서 팔은 올려줄 겁니다. 올려서 그대로 목 뒤를 감싼 상태에서 그대로 뒤꿈치 들어서 오 초 정도 유지를 하고 내려줄 거예요. 둘, 흔들리는 거 잡아주고 내려주고. 자, 셋 하고 공 빼고 살짝 쉬었다가 조금만 쉬었다가 할게요. 체력이 좋다.
어?
체력이 좋네요. 막 전혀 안 힘든데 지금. 그죠?
엄청 힘든데 지금.
<laughs>
어? 어?
체력이 좋아 좋아.
그죠?
음.
아, 많이 좋아진 거지.
그렇죠.
체력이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지금 이제 여름 휴가 이후로 음. 운동을 내가 전처럼 많이 안 했잖아요.
자, 쭉, 둘. 해보실래요? 중등근. 잠시 제가 수건 좀 깔아드릴게요. 그 무릎.
이렇게?
네, 보세요. 자, 이거 일단 깔고.
목이 불편하면 스트레칭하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만약에 이쪽이 불편하다. 왼손으로 의자 밑에 잡아보세요. 고개는 이쪽으로.
턱은 자, 오른손 양쪽, 오른손 뒤통수 잡아줍시다. 그대로 쭉 당겨주세요. 요거는 계속 당겨주세요. 밑으로 내려요. 쭉. 이쪽 목이 풀려요. 맞아요. 이렇게 하고, 자, 턱이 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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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보세요. 그래서 초도 유지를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요거는 다른 근육을 타겟할 건데, 턱이 잡고 있는 쪽으로 돌리고, 잡고 있는 쪽으로 돌리고, 턱이 길죠? 그대로. 요건 다른 근육. 느낌 자체가 다르죠. 아, 턱을 돌리, 돌려가면서 이렇게 맞아요. 턱, 턱의 위치에 따라서 근육 타겟이 달라져요. 음. 음. 또 내가 턱을 이렇게 조절.
사실 이제 운동을 하면서 고통이 탁 밀려올 때는 힘들지만, 이제 그게 탁 끝났을 때 이 또 한꺼번에 다가오는 이 태풍 같은 기쁨과 그게 있어요. 예, 결국 그것 때문에 운동을 계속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예, 스물여덟 번째 메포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짠! 끝!